하소동 일대에서 경력도 오래되시고 친절하면 빼놓으실 수 없는 우리 얼굴 또 살아있는 인격체 유병훈 사장님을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사장님, 우리 시민들한테 드라이 클리닝하고 책임지게 아주 고객 서비스가 일품이라는 또 PR 한마디 해주시죠.
저는 세탁소를 한 35년 정도 했는데요.
예, 예,
그 하소리에 1차 주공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제가 세탁소를 해왔습니다.
예, 예,
근데 저는 신조가 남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는다.
예, 예, 예,
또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해준다.
예, 어,
내 손을 한번 거쳐 나간
프로의식으로, 예, 예.
거는 뭐 잘못됐다 하면은 내가 끝까지 책임을 지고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
책임을 지고, 예, 예. 근데 원래 그 실례지만 고향은 어디세요?
고향은 제가 단양입니다.
단양인, 아우, 단양 뭐, 다 맨 같은 고향이시고.
예.
그래, 이제 몇 년도부터 이 세탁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?
제가 군대를 나와서 군대 세탁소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다가 나와가지고 너무 가난하게 살다 보니까 세탁소를 한번 차려봐야 되겠다.
예. 또 그 시작이 되셨구나. 예, 예.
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그 옷걸이를 손으로 만들어 가지고 철사로 만들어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.
철사로. 예, 예.
그래서 화산동에 그 양조장, 역전 양조장 있는데 그 뒤에서 했었는데 금성 세탁소였죠.
어디서 시작하신 거예요? 어, 그 간판이 뭐였어요, 그때? 처음 할 때? 아, 금성세탁소.
예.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만약에 일이 없을 경우에는
예, 예,
내 옷이라도 자주 뜯어가지고 한다.
어,
그래서 일을 더 열심히 성실하게 정성을 다해서 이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 해오면서 이제 아웃도어로 나오면서 그 세탁 일이 많이 줄었습니다.
어, 예, 어, 예, 예, 음, 음, 아웃도어,
예, 그걸 입는 바람에 양복을 안 입고 와이셔츠를 안 입고 바지 다리에 입고 그런 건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일이 많이 줄었는데 저는 그 김신조 넘어올 때 그 67년도에 그 서울에서 양복점에 들어가서 심부름을 해가지고 바느질하는 걸 배워서 서울에서 있다가 75년도에 제천에 내려왔습니다.
아, 잠바, 뭐 이런 거, 스포츠, 예, 예, 60여 년, 예, 예, 어, 예, 거기 서울에서, 예,
그래서 양복점에 일도 좀 하고 그러다가 이제 군대 갔다 와서 그 이제 세탁소를 하게 됐는데,
어, 예, 예, 그럼 어린 시절에도 그러면 일찍 상경을 해서 고생을 많이 하셨네요.
예, 예, 고생을 많이 했지요.
많이 하시고.
그래서 세탁소를 이제 한 35년 동안 해서 뭐 일을 많이 한다기보다 최선을 다해서 이래 해가지고 지금 뭐 그냥 아들 장가 보내고
예. 예. 그러면 자식들 성공시키고, 이제, 예.
딸 이제 시집만 가면은 되고, 제가 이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뭐 한 70까지는 계속
예. 그랬어. 예. 뭐 지금도 건강해 보이시고, 또.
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.
예.
요즘 순모 양복을 한 4, 5년 입다 보면은 묵은 때가 잘 지지 않는 그런 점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려고 제가 기술을 습득을 많이 해서, 예, 순모 양복을 깨끗하게 빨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습득을 해서 요즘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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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새로운 기술이요. 순모양복? 또, 예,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지금 또 뭐, 예, 찾으러 오셔서.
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님들이 양복에 정이 많이 들어서 버릴 수는 없고 때는 많이 묻어서 입을 수는 없고 그런 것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양가죽이나 뭐 그 양복, 순모 양복 같은 거.
예. 예. 그 양가죽 그런 거. 그것도, 예, 가죽도. 예. 저는 근데 저기, 선생님을 딱 처음 뵀을 때, 아, 이분은 정말 그 장인 정신이 투철하고, 또 얼굴에 이렇게 또 왜 사람들 보면 얼굴 근육이 이렇게 아주 인간성이 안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. 근데 근육 자체가 벌써 이렇게 웃는 얼굴이시고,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참 인터뷰 해드리고 싶다 이랬는데, 고객 관리가 남다르시잖아요.
제가 이제 건강을 좀 지키기 위해서 아침으로는 이 앞에 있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또 저녁에 또 자전차도 타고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
예, 예, 운동도 하시고, 예, 예. 그 잠시 이제 손님이 오셨으니까 물건 찾아주고 2탄으로 또 물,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표시해가지고 와. 예, 가요.
사장님, 그리고 오늘 이 찍는 영상은요, 이 역사에 남는 영상이에요.
그래요?
예. 그 나중에 저기, 저 90살 드셔가지고 장치하실 때 제가 또 틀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예. 뭐, 건강하게, 뭐, 저기, 지역에 이렇게 깨끗한 사회를 만들어 주십시오. 예. 깨끗한 옷과 깨끗한 사회.
나는
예.
때가 안 지고 그러면은 두 번을, 세 번을 하더라도 최대한 깨끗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요.
그러니까 세상에 때를 없애시는 분 아니에요. 예. 예. 그러니까, 예.
내가 손해가 난다 하더라도
예.
아주 여러 번을 해서라도 깨끗하게 빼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그래서 사장님 같으신 분들이 이런 분들의 마인드로 계신 분들이 많으실 때 이렇게 세상이 더 아름다운 세상이 또 되지 않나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. 이거는 장마철이 지나가고 또 빨래 관리.
여러분들이 옷을 입으시다 보면은
예.
때가 조금 덜 진 데가 있으면은 곰팡이가 빨리 납니다.
예.
그래서 그런 것을 때를 깨끗이 빼주게 되면은 곰팡이 좀 덜 나고, 또 장마철에 습기가 있을 때는 거실에다가 난로를 피우든, 안 그러면은 날씨가 좋을 때 빨래 행거를 내놓고 옷을 바싹 말린 다음에 다시 옷장에 넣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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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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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하소동 청구. 가만있어. 여기 청구 앞, 여기 무슨 아파트? 1단지지, 1단지. 예, 하소 1단지 앞에.
1단지.
감사합니다.